안녕하세요. 동화명리학당입니다. 이번 시간은 268로 시작되는 수리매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268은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작년에 비해서는 한 B급 정도? 한 B급 정도로 저는 보거든요. 그러면 작년보단 좀 낫죠. 작년에 좀 많이 힘든 해요. 문서적으로도 사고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작년은 좀 많이 힘든 해인데 이제 경진일주가 268을 살아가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경진일주에서 보면 항상 연말이 이렇게 힘들어요. 그리고 변동의 수 2라는 숫자로 태어나신 분들은 변화 변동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읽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1년의 주도수가 관으로 왔네요. 그리고 뒤에는 8, 재가 따라왔기 때문에 관으로 인해서 재물이 들어온다. 이거는 이제 내 직장, 내가 하는 일로 인해서 재물이 들어오거나 그로 인한 변화 변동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래도 무난하게 가지만 268에 2의 수리를 가지신 분은 작년에 시작하는 그 숫자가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힘내서 살아봐야 되는 건 것 같긴 해요. 자, 268에서 보면 이 1년 주도수가 이렇게 1년을 다 참견을 해요. 여기서 보면 근데 156은 혁명의 숫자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하는 일에서 혁신적인 일이 생기고 가감해져요. 그러니까 이때는 내가 무언가 힘차게 능력 발휘를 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깨져서 들어올 때는 문서 보증이라든지 담보 이런 거, 퇴사 관련 관재부서 이런 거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따라 붙는 게 다 문서잖아요. 편인의 정인의 이렇게. 그럼 외부적으로 봤을 때 이런 일이기 때문에 나가서 사회활동을 하시는 분은 여기서 주의를 하셔야 된다고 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서, 담보보증 이런 거 회사 내에서도 그런 부분은 주의하셔야 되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이분이 음력 9월서부터가 힘든데 7, 8, 9월, 그러니까 신유술월도 7, 2, 9로 이분은 굉장히 지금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이 안 되는 숫자잖아요. 그래서 정신적 안정도 필요하고 뭐 이래요. 그리고 변동을 가진다 한들 태식이라 그렇게 성에 차지 않는 그런 때라 결정을 쉽게 내릴 수가 없는 시기죠. 이분은 여기도 보면 비견이 따라다니고 여기도 겁재가 따라다니네요. 그리고 여기는 식신이니까 이분은 하시고자 하는 일의 변화를 가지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쉽지 않다. 내 성에 차지 않는다. 그걸로 인해서 생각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0월, 11월, 12월 해자축월을 보면 원진의 파잖아요. 원진은 우리가 그랬죠. 끊임없이 생각한다고. 근데 이분이 생각하는 거는 여기 상관이잖아요. 상관은 이제 내가 하는 일을 어쩔지 지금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또 식신이 이렇게 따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내부적으로 본인의 하는 업에 대해서 새롭게 해보려고 생각을 굉장히 많이 지금 머리를 많이 쓰고 있는 그런 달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 여기는 이제 중간에 낀 달이죠. 여기 지나고 음력 12월에 보면 을축으로 지금 파로 들어와요. 이분한테 을축은 이제 정재의 정인인데요. 여기서는 이분이 이제 마음대로 또 한 번의 결정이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겠죠. 돈 문제, 물론 나의 토가 움직이기 때문에 나의 공간이에요. 이게 돈 문제라기보다도 나의 활동하는 공간에서의 문제가 바뀜이 쉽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항상 연말에 뭔가가 변화를 가지려고 하는 거는 무리수다. 잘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동화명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